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명령단추 마법사에서 우리 레코드 탐색을 선택했을 때요. 그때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매크로 함수가 뭐냐라고 물어봅니다. 우리 레코드 탐색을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다음 레코드 이동이 있고요. 이전 레코드 이동이 있고 다음 찾기가 있습니다. 이전 찾기는 없어요. 그래서 이 세 가지 말고 이제 그냥 레코드 찾기라는 것도 있습니다. 레코드 찾기라는 것도 있고 첫 번째 레코드로 이동, 첫 레코드로 이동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레코드 이동도 있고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명령단추 마법사에서 레코드 선택을 선택했을 때 이렇게 여섯 가지 매크로 함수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